안양 팬분들 때문에 뭐 훌륭한 선수, 뭐 화려한 선수, 특출난 선수는 아니었지만 특별한 선수는 됐다고 생각을 해요. 안양 팬분들 때문에. 인터뷰 이렇게 많이 했지만 또 오면서도 생각이 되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오면서도.
어떤 생각을 하셨어요?
이제 선수로서는 인터뷰하는 게 사실 선수가 아니면 인터뷰할 일이 많지 않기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창단할 때부터 2013년도부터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돌아보면 저도 되게 많이 성장한 것 같고 그리고 구단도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좋은 선수들이 와서 뭐 좋은 성적 내는 것도 성장한 거지만 그냥 팀 자체가 좀 더 이렇게 안정적이고 저도 그 처음 2013년도 때 왔을 때보다 선수로서도 그렇고 또 인간적으로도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. 기억나죠? 기억나는데 그때는 저기 동편마을에 숙소가 있어서 맨 처음 그쪽으로 갔었는데 되게 어색했던 기억이 나요. <laughs> 선수들도 다 새로 오고 선생님들도 새로, 어떻게 보면 구단도 새로 이렇게 꾸려졌기 때문에 서로 다 어색했던, 그리고 제 기억에 좀 많이 열악했던 <laughs> 그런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제가 생각보다 뭐 프로에는 이 안양에 8년 있었고 이제 한 10년 정도 있었는데 생각보다 경기를 많이 못 뛰었어요. <laughs> 뭐 부상도 많았고 그래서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기억나는 경기? 저는 꼽자면 2015년 개막전, 홈 개막전이 기억에 남고요. 왜냐면 준비를 되게 열심히 했고 결과도 3대 0으로 관중도 제 기억에는 만 명이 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기억이 되게, 저도 물론 골도 넣었고 그래서 엄청 그 기억이 좀 강렬하게 남고, 또 하나 꼽자면 작년 부산에서 한 개막전, 부상 당하고 나서 이제 복귀 전이었는데 원정이었는데 그때 이제 교체로 들어갈 때 그때도 네, 기억에 강하게 남은 것 같아요. 그때가 사실 저의 축구 인생에 조금 이제 좀 방향이 좀 바뀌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제가 선택했으니까 후회는 없고, 근데 그때 당시에 몸이 되게 좋았어요. 이제 경찰에서 나와서 경찰에서 잘하고, 솔직히 경찰 군대 가기 전까지는 크게 팀에 도움이 못 됐다 생각해서 많이 또 배워왔고 많이 몸도 좋고 해가지고 이제 조금 팀에 이제 진짜 잘하고 싶은 마음이 엄청 커가지고 준비도 진짜 잘했거든요. 감독님도 그 당시에 고정운 감독님도 특별하게 대우를 해주시고 관리를 해주셔서 되게 몸이 좋았는데 뭐 제대로 시즌 한 경기하고 이렇게 다치는 바람에 네. 근데 사실 다치고 한 수술하기 전까지는 못 받아들인 것 같아요. 그냥 다친 건가? 내가 이렇게 크게 금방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재활하는 게 워낙 또 힘들었고 뭐 빨리 한다고 했는데 쉽지 않아가지고 그때 생각하면 좀 씁쓸하죠. <laughs> 사실 2018년도에는 다쳐서 뭐 그렇다 쳐도 19년도에는 저 개인적으로는 주장의 역할을 50%도 못했다 생각해요. 근데 왜냐면은 경기를 많이 못 뛰었고 경기장 안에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주장으로서, 근데 그거는 못했지만 또 경기에 뛰는 이제 뭐 친구인 호정이나 뭐 동원이 형, 종현이 형, 뭐 본상이부터 해서 이런 선수들이 제 역할을 대신해서 또 경기장 안에서만큼은 또 그렇게 해줬기 때문에 또 좋은 성적이 났고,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리저리 뭐 심적으로도 그렇고 일단 팀이 잘 됐기 때문에 2019년도만 생각하면 저는 그냥 행복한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네, 많이 했죠. 사실 <clears throat> 작년에도 이제 또 잔부상으로 또 경기를 많이 못 뛰어서 작년부터 그냥 개인적으로는 아, 이제는 그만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이제 시즌 끝나고 또 이제 진로를 결정하는데 쉽진 않더라고요, 사실. 뭐 어떤 선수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선수로서 이제 그만할 때 나이랑 상관없이 아쉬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그만큼 또 제가 얻는 게 있다고 생각해서 결정을 했습니다. 그게 제일 컸어요, 사실. 저는 괜찮은데 특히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저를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오랫동안 뒷바라지 해주셨어서 부모님이 많이 아쉬워하셨어요. 그래서 사실 아직도 제대로 말은 안 했는데 그냥 이렇게 결정하게 됐다라고만 얘기하고 특별히 이제 막 깊은 대화를 안 했는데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 <laughs> 그리고 근데 아쉬워하시겠죠. 근데 제 선택이 옳았다는 걸 이제 앞으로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팀을 많이 옮기지 않아가지고 다른 팀에 대해서 이제 깊숙이는 몰라요. 근데 제가 이렇게 경기장을 가면서 봤던 팬들이랑은 다르고 일단 경기장 안에서만 봤을 때도 저 개인적으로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뭐 이렇게 특출난 선수도 아니고 사실 뭐 화려한 선수도 아니고 멋있는 선수도 아닌데 저한테 이렇게 많은 사랑과 좀 이런 관심을 주셔서 그런 게 저는 되게 축복인 것 같아요. 축구 선수로서 사실 아무리 잘하는 선수들도 이런 관심과 사랑을 못 받는 선수들도 많을 텐데 저한테 그런 사랑을 주시고 그런 사랑을 받았던 거에 대해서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은 몰라요. <laughs> 근데 아직 처음이고 아직 조금 어리다고 생각하니까 더 지금부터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준비도 많이 하고 또 제 자리에서 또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또 분명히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선수 때보다 어떻게 보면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얘기를 안 했어요. 여기 소집할 때까지 선수들한테도. 그래서 선수들은 제가 여기 이제 내년에도 선수로서 같이 하는 줄 알고 이렇게 소집하는 날 와서 제가 스카우터로서 이렇게 소개를 받았는데 다 놀래가지고 다 끝나고 막 저한테 와가지고 왜 말 안 했냐고 되게 어색하더라고요. <laughs> 사실 선수단이랑 계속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따로 움직이고 운동장 선수들 운동하는데 재활하는 선수가 아닌 그냥 밖에서 이렇게 선수를 보고 있는 게, 선수들 운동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게 어색하기도 한데 좀 뭐 시원한 것도 있고 <laughs> 시원섭섭한 것도 있고 좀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요. 이런 거에 밖에 나와 있을 때에 대한 경험 이런 거보다 제가 그런 얘기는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고 앞으로도 선수로서 아픈 데 없이 제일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. 선수 생활을. 특히 성웅이나 이런 어린 성걸이 이런 어린 친구들은 어렸을 때부터 몸 관리라는 게 뭐 술 담배 안 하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부상 당했을 때 부상 관리라든가 그런 부분에 더 신경 써서 그때 제대로 안 하면 또 나중에 또 고생하고 선수 생활이 짧아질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관리 잘해가지고 좀 오래 했으면 좋겠어요, 선수 생활. 사실 저는 뭐 안양에서 그렇게 크게 많이 한 게 없어요. <laughs> 그렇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이렇게 많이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건 말씀드리고, 저는 <clears throat> 안양 팬분들 때문에 뭐 훌륭한 선수, 뭐 화려한 선수, 뭐 특출난 선수는 아니었지만 특별한 선수는 됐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안양 팬분들 때문에 그래서 선수 생활을 했던 기억이 굉장히 좋은 기억으로 나올 것 같고 항상 감사했다고 꼭 전달하고 싶습니다. 결혼하고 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얘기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사실 아내하고도 상의도 많이 했어요. 근데 전적으로 이제 제 의사를 존중해 주니까 그런 부분도 고맙고, 또 뱃속에 아기가 지금 5개월 돼 있는데 기억은 못하겠지만 아기가 이제 선수생활 하는 모습을 봤으면 하는 좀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. 근데 아쉽지만 그렇게 못됐지만 건강하게 또 잘 나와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아내한테 고맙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아유, 쉽지 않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말이 안 나오네. 씨.
고생했다. 마지막 인터뷰도 끝났다.
고맙다. 일을 할 일이 없네 이제. 그지?
아니, 좀 더.